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Yes Korean TOPIK 김쌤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TOPIK2 단어 명사 12번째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우리 또 선생님 수업을 듣는 친구들 중에 이렇게 단어 수업을 기다리는 친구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본부터 공부하고 싶어하는 친구들, 지금은 이제 명사 공부 중이죠. 그래서 명사를 다 올린 후에는 또 형용사, 동사도 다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기초부터 튼튼하게 공부하고 싶은 친구들은 선생님 단어 파트부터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명사도 있고 또 다양한 여러 가지 단어들도 있고 또 멤버십에 가입하면 주제별로 토픽 단어를 정리해 둔 것이 있어요. 그래서 그 단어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 단어 프로그램이. 그래서 여러분들 그거 한번 관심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첫 번째 단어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첫 번째 단어는 소득입니다. 소득. 소득이라는 단어는 여러분들이 일을 해서 벌어들인 돈을 보통 소득이라고 하죠. 그래서 소득이 높다, 소득이 낮다라는 표현을 써요. 한번 정리해 볼까요? 보통 우리가 말하는 소득은 일을 통해서 버는 돈을 말해요. 네, 버는 돈. 그래서 뭐 요즘 내가 소득이 없어 라고 하면 뭔가 벌어들이는 돈이 없다. 근데 사실 일만 있는 것이 아니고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주식을 한다거나 그럴 경우에는 이제 금융소득이라고 해서 뭐 이렇게 주식을 통해서 벌어들이는 돈, 뭐 그런 소득들도 있어요. 근데 보통 우리가 소득이 높다 낮다라고 하면 보통은 이제 일을 통해서 버는 돈. 네, 두 번째는 소비입니다. 그래서 동사를 알아야겠죠? 소비하다고요. 소비하다. 그래서 돈을 쓰는 걸 말하죠. 그쵸? 돈을 쓰다. 그래서 저는 요즘 소비를 좀 많이 했어요 라고 하면 돈을 많이 썼어요 라는 뜻이고, 돈을 많이 썼다라는 뜻, 과소비라는 거 또 아시죠? 오버란 뜻이죠. 과라고 하면. 그래서 소비를 좀 많이 했다라고 했을 때는 과소비했다라는 말을 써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그런 뭐 예능 프로그램 같은 데서 들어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뭐 소비 요정이다 이런 말 들어봤어요? 요정은 이렇게 작고 그 귀여운 이렇게 날아다니는 공주 같은 걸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소비 요정이에요 라고 하면 소비를 많이 하는 사람들을 뭐 우리가 또 재미있게 소비 요정이라는 말을 쓰기도 하죠. 그래서 이 소비하다란 단어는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소요라는 말인데 소요되다라는 표현으로 많이 써요. 소요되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소요되다는 네, 뭔가 필요되거나 뭐 요구되는 것, 즉 좀 쉽게 이야기하려면 뭐 2시간이 소요되다. 예를 들어서 뭐 음식, 그 음식을 만드는 데는 2시간이 소요돼요라고 하면 2시간이라는 그 시간이 필요해요 라는 뜻이에요. 필요해요. 그리고 뭐 시간뿐만 아니고 돈도 쓸 수 있어요, 여러분. 돈도. 예를 들어서 뭐 여행 가는데 소요되는 비용이라는 말로 쓰면 여행 가는데 필요한 돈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소요되다라는 말은 또 시간 그리고 돈하고 많이 써요. 네, 소용 있다도 물론 있고요. 소용 없다라고도 할 수 있는데 소용 없다라고 하면 한마디로 useless죠. useless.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여러분. 그 비가 너무 심하게 많이 올 때, 비가 조금 오는 게 아니라 너무너무 많이 올 때는 우산을 써도 옷 다 젖죠. 그쵸? 그럴 때 뭐라고 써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우산을 써도 소용없어요 라고 이야기하죠. 우산을 써도 소용없어요. 아니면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있는데, 이렇게 여자친구가 헤어지자고 했어. 남자가 어떻게, 내가 정말 잘할게. 한 번만 다시 생각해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럴 때 여자가 이렇게 냉정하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아무리 그렇게 얘기해도 소용없어. 너의 그런 행동은 소용없어. useless. 필요 없어. 이미 늦었어. 이런 식으로 쓸 때 소용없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소용있다라고도 쓰는데 소용있다보다는 소용없다라는 표현을 훨씬 더 많이 씁니다. 자, 다섯 번째는 소재라는 건데요. 자, 소재는 사실 재료예요. 재료. 그러니까 음식으로 따지면 재료인데 드라마의 재료, 어떤 영화의 재료, 소설책의 재료, 그러니까 드라마 소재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여러분 그 오징어 게임 같은 거, 오징어 게임 이 드라마의 소재는 뭐예요? 그 게임이죠. 게임. 그쵸? 그래서 드라마의 어떤 재료를 이야기할 때 드라마 재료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드라마 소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소설가예요. 소설을 쓰는 작가인데 뭐 요즘 소재가 다양하다라고 얘기하면 소설에서 내가 쓸 수 있는 재료들이 많다라고 해서 소재가 다양하다라는 표현을 쓰고, 소재는 이렇게 드라마나 뭐 영화, 소설뿐만 아니라 여러분 옷의 소재라고도 해요. 이 소재가 무엇으로 만들었는지, 이 옷을 무엇으로 만들었는지라고 할 때 뭐 옷의 소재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5개 단어 먼저 봤고요. 그 다음 단어 한번 볼게요. 네, 손해라는 것은 손해를 보다라고 이렇게 많이 쓰거든요. 뭐 손해를 하다 이런 게 아니라 손해는 보다라고 쓰고 손해를 보다라는 것은 내가 당한 거고요. 반대로 내가 누군가에게 손해를 주다라고 했을 때는 손해를 끼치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네, 손해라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 피해예요. 피해. 그런데 뭐 물질적, 물건과 관련된 피해 또는 정신적 다 괜찮아요. 그래서 물질적이나 정신적으로 내가 어떤 피해, 안 좋은 것을 당했을 때, 겪었을 때를 손해를 보다라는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뭐 어떤 물건을 5,000원을 주고 샀어요. 그런데 옆집에 가니까 1,000원이에요. 그럼 나는 여기에 가면 더 싸게 살 수 있었죠. 즉 4,000원 손해를 본 거예요. 4,000원. 이럴 때는 물질적인 어떤 안 좋은 거라고 해서 손해를 보다 4,000원 손해봤어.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수단이라는 것은 네, 사실은 수단은 방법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한, 네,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한 방법이 바로 수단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떤 수단도 내가 가리지 않고 어떤 수단으로라도 꼭 그것을 뭐 가질 거야. 꼭 이길 거야. 그 사람을 이길 거야. 그래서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한 방법을 바로 수단이라고 얘기하고요. 그런데 교통수단이라는 말을 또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서는 한마디로 교통수단이라고 하면 뭐 특별한 무슨 뜻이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뭐 교통수단, 그 움직이는데, 사람들이 움직이거나 어떤 짐을 옮기는데 필요한 어떤 교통의 방법 같은 것을 이야기해서 뭐 대중교통수단이라고 하면 뭐가 있겠어요? 지하철이나 버스나 뭐 기차 이런 것들을 네, 교통수단, 대중교통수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뜻은 네, 수단은 어떤 방법과 비슷한 뜻인데 무슨 방법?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한 방법을 바로 수단이라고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수리하다는 여러분 수리하다는 고치다와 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repair 또는 fix와 같은 뜻입니다. 수리하다, 고치다. 언제 수리하고 고쳐요? 네, 고장 났을 때, 그쵸? 뭐 엘리베이터가 고장 났어요. 그럴 때 또 수리하거나 고쳐야겠죠? 네, 그래서 요것도 잘 체크해 두시고요.
네, 수면은 여러분 잠을 이야기하죠. 근데 수면을 자다라고 하지 않고 어떤 동사를 쓰나요? 네, 수면은 항상 수면을 취하다라는 동사를 씁니다. 우리가 취하다라는 거와 같이 쓰는 단어가 또 휴식을 취하다라는 게 있죠. 네, 취하다는 수면이나 휴식과 가장 많이 쓰고요. 그래서 수면을 취하다라는 말은 잠을 자다와 같은 뜻이고, 수면 시간이라고 하면 당연히 잠을 자는 시간을 말하겠죠. 그쵸? 그래서 뭐 적당한 수면 시간, 적당한 수면 시간은 뭐 7시간 정도입니다. 이렇게 쓸 수 있죠. 적당한은 뭐예요? 너무 많지도 않고 너무 적지도 않은 딱 좋은 그 적당한 수면 시간을 이야기하죠. 자, 수명은 여러분 life, 목숨, lifetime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평균 수명이라고 하면 한국의 평균 수명 예를 들어서 80세라고 하면 한국 국민들의 average, 그러니까 80세 정도쯤 뭐 죽는다, 사망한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요즘 어때요? 평균 수명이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죠. 왜요? 네, 의학 기술의 발달 때문에. 이거 많이 들어봤죠? 네, 뭐 치료법도 좋고 이렇게 체크하는 것도 건강검진하는 그런 기술도 좋아져서 병을 빨리 발견할 수 있죠. 그래서 평균 수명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 이런 표현들 네, 꼭 꼭 기억해야 합니다. 많이 나오는 표현이에요. 자, 그 다음 단어 볼게요. 네, 다음 단어는 수입입니다. 수입은 여러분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첫 번째는 네, 수출과 반대 뜻. 수입이라는 건 뭐예요? 다른 나라에서 우리나라로 물건을 사 가지고 들어오는 거, 그것을 수입하다라고 하죠. 한국은 오일이 없죠, 여러분. 오일? 오일을 당연히 다른 나라에서 사 와야 되죠. 그래서 오일을 수입하다라고 얘기하고, 반대로 수출이라고 하면 한국의 물건을 다른 나라로 파는 것을 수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뭐 반도체 같은 거, semiconductor 같은 거는 네, 이렇게 밖으로 팔죠. 그래서 수출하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자, 그 다음 다른 뜻은 수입이 있다 없다는 income이라고 해서 아까 공부한 소득과 비슷한 뜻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 요즘 수입이 없어 라고 하면 돈이 없다, 버는 돈이 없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수입이 있어요. 요즘 수입이 없어요. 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12번의 수준은 레벨이란 뜻인데, 자, 수준이 높다, high, 그 다음 수준이 낮다, low 이렇게 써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경제 수준이 높다, 경제는 economy를 말하죠. 근데 여기서 경제 수준이 높다라고 얘기하면 한국에서는 이 뜻을 조금 돈이 많다를 경제 수준이 높다라는 뜻으로 써요. 그래서 개인에게 쓸 때는 뭐 경제 수준이 높다 아니면 경제적 수준이 높다 이런 식으로 쓰이고요. 그럴 때는 정말 그 내가 버는 돈이 많아서 어느 정도 돈이 있다라고 쓸 때 경제 수준이 높다라는 표현을 쓰고, 만약에 나라로 쓰면 나라의 경제 수준이 높다라는 말은 경제가 좋다라는 표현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수준은 여러 가지에서 쓸 수 있는데 뭐 교육 수준이 높다라고 하면 한마디로 좀 많이 공부한 사람들 있죠. 대학원까지 공부했다거나 아니면 교육을 굉장히 좀 좋은 학교에서 교육을 받아서 아는 것이 많다라고 했을 때 교육 수준이 높은 사람, 아니면 반대로 교육 수준이 낮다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 그래서 수준은 레벨이란 뜻인데 또 우리가 쓰는 표현들은 이런 것들이 네, 자주 쓰인다는 거. 자, 그 다음 13번 습도는 물, 그쵸? 물의 그 정도. 그래서 습도가 높다라고 하면 그 물기가 humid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한국의 여름이 더운 이유는 뭐예요? 여름이 덥기도 덥지만 습도가 굉장히 높아요, 한국이. 그래서 숨쉬기도 힘들고, 그래서 그럴 때는 습도가 높다라고 하고, 한국의 겨울은 어때요? 굉장히 드라이하죠. 드라이하다는 것은 건조하죠. 그래서 그럴 때는 습도가 낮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여러분. 그래서 습도가 높다, 습도가 낮다. 네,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순간은 아주 짧은 그 시간을 말하죠. 짧은 그때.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뭐 내가 뒤를 돌아보는 순간 그 사람과 눈이 마주쳤다라고 하면 내가 뒤를 돌아보는 그 짧은 그 시간, 짧은 그 시간에 그 사람과 눈이 마주쳤다. 딱 마주쳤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순간은 아주 짧은 시간을 이야기하죠. 아주 짧은 시간. 그래서 순간이라고 하죠. 그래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이들은 이렇게 순간 없어지죠. 빠른 시간에, 아주 짧은 시간에 없어져요. 그러니까 순간을 잘 봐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죠. 네, 시기는 어떤 period를 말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공부할 시기다, 뭐 공부해야 하는 시기다라고 하면 공부해야 되는 뭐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는 공부해야 하는 시기다. 뭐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뭐 결혼을 준비하는 시기예요 라고 하면 네, 결혼 준비 시작, 결혼 준비 끝, 그 시기, 그 타임을 또 결혼 준비하는 시기다라고 얘기도 하고요. 자, 또 하나는 어떤 뜻이 있냐면 어떤 적당한 때, 기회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아주 좋은 시기야 라고 하면 good timing이란 뜻이거든요. Good timing. 그래서 여러분들 왜 그 COVID 심할 때, 코로나 되게 심할 때는 한국에 오기 좋은 시기가 아니었죠. 한국에 오는 적당한 때, 적당한 기회가 아니었어요. 그때 그래서 많은 유학생들이 오고 싶어 했지만 네, 코로나 때문에 오지 못했죠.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뭐 전염병 같은 것도 없고 와도 괜찮죠. 그래서 한국에 오기 적당한 시기다. 좋은 시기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그 다음 단어는 시대인데요. 시대도 우리가 한 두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그리스 로마 시대 이런 거 들어봤죠? 아니면 조선 시대, 그쵸? 그래서 요 시대는 어떤 그 시기를 나누는 그런 것들을 시대라고도 이야기하고요. 또 하나는 뭐 현대 시대 이렇게 얘기하죠. 이거는 지금 그 시기를 말해요. 지금 있는 그 시기. 그래서 뭐 좋은 시대는 다 갔다. 뭐 이런 식으로 쓴다거나 그러면 좋은 그 시기는 다 지나갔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뭔가 그 옛날에 어떤 그것을 구분 짓는 요 period, 요거를 구분 짓는 것을 시대라는 말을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있는 그 시기를 시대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요즘 시대, 요즘 시대의 아이콘 이런 말 쓰죠. 뭐 요즘 시대의 대표. 그래서 요즘을 뜻하는 말이기도 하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 볼 수 있고요. 17번의 시설은 공공시설로 많이 쓰죠. 유틸리티 같은 걸 이야기해요. 그래서 공공시설이라고 하면 우리가 같이 사용하는 것, 즉 뭐 공공화장실 또는 뭐 공원, 그치? 그 다음에 뭐 국립도서관 이런 것들 개인적으로 쓰는 것이 아니고 다 같이 public하게 쓰는 것을 공공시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그리고 시절이라는 말 또 쓰죠. 그래서 지금 뭐 다 비슷한 말이 계속 많이 나오는데 시절은 또 어떤 이것도 이때 어떤 시작해서 끝 할 때 요 때를 말하는데요. 많이 쓰는 거는 어린 시절이라고 해서 내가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가 끝날 때까지 요것을 시절이라는 말을 쓰고, 뭐 내가 학생 시절이라고 하면 무슨 뜻이에요? 학생이었을 때, 뭐 초등학교 때부터 네, 대학교 때까지, 뭐 대학원 때까지 요것을 학생 시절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런 것처럼 어떤 그 시기이긴 시기이지만 그 일정한 시기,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시기를 시절이라는 말을 쓰고, 그냥 시절은 어린 시절 요럴 때 제일 많이 쓰니까 요거를 외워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시행하다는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do예요, do. do인데 진짜로 하는 걸 말해요. 그래서 실제로 하다. 실제로라는 표현이 이제 더 들어가죠. 그래서 시행하다, 진짜로 하다 요런 뜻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한국이 뭐 언제부터 뭐 2025년 3월부터 A라는 법을 법은 law죠. 요거를 이제 3월부터 진짜 할 거야 라고 할 때 3월부터 시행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시행하다는 진짜로 하다, 실제로 하다 이런 뜻이에요. 자, 식비는 식사 비용이죠. 그러니까 밥 먹는데 필요한 돈이고요. 자, 식비와 같이 쓰는 동사가 들다죠. 들다. 그래서 식비가 많이 들다. 뭐 식비뿐만이 아니고 생활비가 많이 들다. 뭐 집과 관련된 월세 이런 거는 우리가 주거비라고 쓰죠. 주거비가 많이 들다. 그래서 요렇게 어떤 비용과 관련된 동사를 쓸 때는 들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식비가 많이 들다, 생활비가 많이 들다. 네, 요런 식으로 쓰죠. 네, 그 다음 마지막 또 5개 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식후는요, 밥을 먹은 후에요. 밥을 먹은 후. 그래서 여기 보면 반대가 뭐라고 돼 있어요? 식전이라고 돼 있죠. 이거 언제 써요? 약 같은 거 먹을 때 하루 뭐 식후 3번 드세요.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거든요. 하루 식후 3번은 뭐예요? 하루에 밥 먹은 후에, 그러니까 아침, 점심, 저녁 후에 3번, 각각 3번을 먹어라. 이런 뜻이죠. 네, 그 다음에 신고, 신고하다라는 표현도 사실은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또 그냥 많이 쓰는 신고하다는 뭐 경찰에 신고하다, 요걸 많이 쓰죠. 네, 경찰에 신고하다. 여기요, 무슨 문제가 있어가지고요. 이렇게 알려주는 거. 어떤 문제가 생겼어요. 알리는 것을 신고하다라고 쓰죠. 그래서 경찰에 신고하다. 제일 많이 쓰는 표현이죠. 네, 23번 신뢰하다는 믿다와 같은 뜻이죠. trust라고 해서 네, 그 사람을 신뢰합니다. 아니면 뭐 신뢰가 떨어지다.
아니면 신뢰를 잃다 이런 표현을 써요. 신뢰를 잃다라는 건 뭐예요? 이제 그 사람을 믿지 않는다라는 표현이죠. 신뢰를 잃다. 네, 그 다음 신입이라는 것은 새로 들어왔다라는 뜻이어서 학생인 경우에는 뭐라고 해요? 신입생이라고 하고 회사에 처음 들어온 사람을, 새로 들어온 사람을 신입사원이라고 쓰죠. 그래서 학생은 신입생, 회사원들은 신입사원, 그러니까 newcomer, 처음 온 사람들, 새롭게 온 사람들을 신입이라는 말을 씁니다. 네, 마지막 실력이라는 단어 볼게요. 실력은 뭐 여러분 잘 알죠? 말하기 실력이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능력, ability를 이야기하죠. 말하기 실력이 뛰어나다라는 표현을 쓰죠. 그러니까 그 사람은 한국어 말하기 실력이 진짜 뛰어나 이렇게 하면 뭐예요? 말하기를 정말 잘한다 이런 뜻이고, 야, 그 사람 생각보다 실력이 없어. 실력이 별로야 라고 하면 네, 실력이 그 사람의 ability가 낮다, 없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요거 다들 여러분 아주 기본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토픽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도 하고 꼭 알아야 하는 필수 단어니까 또 이런 단어를 한번 정리를 하고 가면 좋겠죠. 그쵸? 네, 이렇게 오늘 명사 12번째 시간을 끝냈고요. 다음에는 선생님 또 13번째 네, 단어 만들어서 영상 올려줄게요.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 많다고 믿고, 네, 믿고 계속 열심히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댓글 그런 거 많이 달아주면 고마울 것 같아요. 알겠죠? 네, 그러면 여러분들 또 열심히 공부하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2025년이 이제 시작이 되었는데 여러분들 2025년 또 새로운 계획 세운 친구들, 특히 한국어 뭐 6급 이런 목표를 세운 친구들, 네, 꼭 이루시기를 선생님이 또 응원하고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이 최고니까요. 항상 건강 잘 챙기세요. 알겠죠? 네, 그러면 공부하시느라 오늘도 고생 많았고요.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